Здравейте! 안녕하세요. eck 교육의 두근두근 나의 첫 불가리아어 강의를 맡고 있는 루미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동사의 활용을 공부할 거예요. 동사의 활용이라고 들면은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오늘은 불가리아어는 활용이 세 개 있어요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. 아까 명사 기억하시죠? 명사가 성 있어요. 남성, 여성, 중성 세 개 있어요. 동사들이 똑같아요. 근데 동사들이 성 없고 활용이 있어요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활용이에요. 오늘은 우리가 첫 번째하고 두 번째 활용을 공부할 거예요. 둘 다 비슷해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.